여기 여기 터졌다. 이게 칠월 장마 끝나면서 칠월 이십일경 심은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. 당근 조금 심어놓은 거 텃밭에 수확하고 있어요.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중간에 막 터졌었는데 그래도 와, 잘, 잘 든 건 진짜 잘 들었네요. 한번 요거 캐볼게요. 이제 다른 작물 심고 후작으로 당근을 지금 심어놨거든요. 와우, 안 나와, 안 나와. 지가 그냥 너무 깊이 들어갔어요. 야, 안 왔는데 당근 뿌리가 이렇게 들어갈 줄은 몰랐거든요. 우와, Oh my God.
뚝.
아휴, 너무 아깝다. 잘못했어요. 당근이 오, 생각보다 잘 들었네요. 여름에 물이 많아갖고 막 썩어가지고 이게 못 캘 줄 알았어. 이렇게 예쁘게. 근데 와, 몇 개 빼고는 야, 당근이 어. 근데 이 밭을 깊이 갈지 않았는데도 진짜 깊이 들어갔네. 지가 스스로 이렇게 깊, 이렇게 깊이 들어가면 어떡해요. 한 삼십 센티미터는 갈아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옆에 붙은 거 이거. <laughs> 됐다. 와, 진짜 이쁘게 캤어요. 야, 요거는 비 왔을 때 이렇게 잘못 비를 물이 많으면 이렇게 벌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야, 진짜 예쁘네. 어디 얘도 좀 깊이 들어갔어요. 야, 당근이, 당근 심을 때는 흙을 깊게 갈아야 될 것 같아요. 간격 한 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었고요. 와, 좋으네요. 생-, 상상도 못했네. 아이고, 이쁘게 수확했어요. 많아요. 반 여기저기 널어놔서 여기 또 있어요.
두더지가 먹은 당근.
아우, 두더지.
맛있는 데만 뚝 파먹은 것 같아.
아니, 완전 끝까지 먹은 것도 있어요. 와, 여기
하나는 두더지가 끝까지 다 파먹은 거. 하나는 절반만 파먹은 거.
우리 서방님. 와, 대단하네. 지금 여기 밭은 그때 뭐 심었죠? 뭐 심고 나서 심었는데, 와, 진짜 예쁘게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. 어, 땅콩 아닌데요?
땅콩.
땅콩 심으려다가 땅콩 아니고 다른 거 한번 뽑아볼게요. 아하하하, 속았습니다. 그래도 진짜 예쁘다. 이게 한 십일 주 된 것 같아요. 십일 주 주스로 따지면 십일 주 치곤 잘 컸네요. 이거 다 캐야죠. 기왕 캘 때? 좀 더 놔둬도 되는, 될까? 놔둘까?
다 캐버려.
다 캐요?
음.
예, 그래요. 크네. 쬐끄만데도 커요. 자, 오늘 당근을 캐면서 느낀 점, 당근은 땅을 깊게 갈아야 한다. 밑으로 막 이십 센티미터 이상 들어가니까.
야, 이런, 이런 거는 보관해놨다가, 와, 크다, 이거. 이쁘지? 좋다. 이런, 이런 거는 바로 음. 이거 좋다.